여기 문패도 보시면 연륜이 느껴지죠. 어, 칠십 년, 칠십 년 정도 됐을 겁니다.
예, 예.
예. 저요 몇 번 더 와요.
아, 아.
지금 한 서너 번 왔어요. 한 번은 올라가서 커피도 마셔봤어요.
음.
<laughs>
여기 이제 학림다방인데요. 그, 어, 원래는 가정집이었어요. 원래는 가정집이었어요. 들어가 보, 살짝 들어가, 지금 아까 들어가, 어, 보시고 잠깐 들어가 보셨다 오신 분들도 계-, 있으실 텐데, 그, 그 가정집을 개조해가지고 다방을 만들었는데 굉장히 오래됐죠. 이게 천구백오십 년이에요. 오십육 년 생긴 다방입니다. 그 당시는 이제 그 온갖 학생들, 교수들 이런 사람들 모이던 아주 유명한 다방이었고요. 근데 그 전에 집주인이 누구였냐면은 다방이 되기 전에 집주인은 누구냐면 이명선이라는, 이명선이라는 분인데 누구 들으셨죠? 뭐냐면은 이 양반이 뭘로 좀 알려졌냐면은 인민군한테 석 달 점령당했잖아요. 그때 경성대학교 임시총장이었어요. <laughs> 예, 예, 예. 그래서 아까 그 저기 왜 미군 쪽에 들어와가지고 국립대학교 만든다고 해서 엄청 시끄러웠다고 그랬었잖아요. 그때 이제, 어, 좌파의 리더 중에 하나였죠. 근데 그 당시에 경성제대 중에 서울 조선인 교수는 없었어요. 그 대신에 뭐 조교나 이러는 사람들이 나중에 교수가 되고 그러죠. 교수가 되고 그러는데 그 사람들도 이제 좌파로 갈려진 거죠. 근데 좌파가 훨씬 많긴 했어요, 그 당시에는. 근데 결국은 이제 미군정이 물리력으로 다 찍어 눌렀기 때문에 그, 어, 지금은 이제 서울대학이 됐는데 그 중에 이제 몇 가지가 그래서 많은 과학자들이 이북으로 넘어가기도 하고요. 그리고 그 일부는 아예 그냥 미국으로 가버리는 이런 경우도 생기고 그래서 어 그리고 제가 중문학인데 중문학 중에서 중문학에서 굉장히 이제 안 좋게 된 건 뭐냐면은 어 고대 고대 문학만 공부를 하게 되는, 현대 문학 공부는 거의 안 하게 되는 이런 것도 있었습니다. 그래서 아까 보셨 분들은 살짝 보고 오세요. 안 보셨던 분들은 살짝 올라갔다가 보고 오세요.
안 보셔, 어, 안 보셨던 분들만.
음.
<laughs> 진-
재미있으세요?
오십육 년에 가방이에요. 예. 아니, 여기 공간이. 아, 여기 이게 원단이고.
안녕하세요. 네.
여기 언제 한번.